시편 기자는 참으로 대단한 위인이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오늘 방금 읽어드린 말씀을 보고 시편 기자는 대단한 사람이로구나 하는 것을 느낍니다. 웬구하니 여기 말씀에 보면 저희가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요? 저희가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누굽니까? 그 사람들이 시편 기자를 괴롭히던 사람, 시편 기자를 힘들게 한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누구예요? 주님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 주님을 믿지 않는 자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들, 교만한 자들, 악한 자들. 그래서 시편 기자를 그토록 힘들게 했던 자들, 그를 괴롭혔던 자들, 그들이 주님의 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흘렀다. 그 심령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다 그 말이요. 그 악한 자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들, 날 괴롭히니까 저들 망하면 좋겠다, 없어졌으면 좋겠다, 그럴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생각보다는 그들이 너무도 측은하게 여겨지고 불쌍하게 여겨지고 저들은 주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구나, 말씀을 도외시하고 살아가는구나, 하나님 믿어야 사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 믿지도 않고 사악하게 교만하게 하는구나, 믿는 자들을 괴롭히는구나, 깨닫지 못해서 그렇구나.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생각을 돌려 가지면, 마음을 조금만 거기에 향하면 깨달아 알 수 있는데 그걸 못하니 불쌍하지 않느냐. 그들을 위해서 큰한 마음을 가져서 눈물을 흘렸다. 시냇물 흐르듯 흘렸다. 그들을 위해서 울어주었다 그 말이요. 이거 대단한 인물 아닙니까? 자기를 괴롭히니까, 자기를 힘들게 하니까 저것들 없어졌으면 참 좋겠다 그럴 텐데 이 시인은 그렇지 않았다니까. 그들을 위해서 울었다니까. 이게 뭐냐? 이게 예수님의 정신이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요. 그래야 돼요. 시편 기자에게서 너무도 감동을 많이 받아요. 그는 오직 하나님, 그는 오직 말씀, 그는 오직 하나님의 법 따라 살겠다고 하는 그런 신앙의 정신으로 사는데 그 악한 자들은, 저들은 그를 괴롭혔잖아요. 힘들게 했잖아요. 그들을 위해서 울었다니까. 대단한 인물 아닙니까? 그 아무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 이게 뭐냐? 바로 신앙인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기쁨, 이것을 우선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바른 신앙 아닙니까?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 이것을 바로 여기에 불타는 마음이 있었기 까닭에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들, 악하게 살아가는 자들, 교만하게 살아가는 자들, 세상 중심으로 살아가는 자들 불쌍하게 여겨지는 마음이 있고 그를 위해서 대신 울어줄 수 있는 그런 정신이 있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는 바로 하나님이 얼마나 귀하신 분이냐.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거다. 하나님이 최고이시다. 그리고 말씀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이냐. 그런데 그걸 모르고 산다. 모르니까 믿는 자들을 괴롭힌다. 불쌍하다. 그래서 울었다니까요. 이거 대단한 인물 아닙니까? 자기가 힘들고 자기가 괴롭은데 자기를 그토록 힘들게 하는데 그들을 대신해서 울어줬다니까. 이거 대단한 인물이요. 이 말씀을 읽는데 우리와 정말 차원이 다른 사람이로구나 하는 것을 알게 돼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고 예수님의 정신이고 이게 바로 성도로서의 살아야 할 삶의 자세이고 모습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아직도 믿지 못하는 자들, 아직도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들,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되고 그들을 위해서 울 수 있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어야 한다. 예수님 정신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 믿는 자다운 삶이 이루어질 수 있어야 한다. 우리는 이런 정신으로 살아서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하나님께 만족이 되고 나 자신에게 축복이 되는 귀한 생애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